신이 내린 곡물, 화제의 슈퍼곡물 렌틸콩. 미국 헬스지 선정 세계 5대 건강한 식품. 제주도에 사는 톱스타 모모씨를 비롯 연예인들의 다이어트 비법으로 화제가 된 일명 연예인콩. 엄청난 단백질과 식이섬유, 철분, 엽산, 칼륨 등 놀라운 영양에 콜레스테롤 제로, 지방과 탄수화물은 확 낮아 현대인의 다이어트와 건강식으로 인기 폭발. 화제의 슈퍼곡물 렌틸콩, 홈쇼핑 사상 초저가 찬스. 품질 좋은 청정 캐나다산으로 영양 그대로 도정하지 않은 통 렌틸콩만을 100% 1kg씩 개별 진공 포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봉. 여기에 오늘 주문하시면 세 봉이나 더 13,000원씩 개별 판매되는 렌틸콩 무려 8봉 8kg을 104,000원에서 49,800원 아닙니다. 10,000원이나 더 저렴한 39,800원.
연예인들도 즐겨 먹는다는 렌틸콩 왜 이렇게 난린 거죠?
네, 일단 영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단백질, 엽산, 철분이 엄청나게 풍부하고요. 그러면서도 탄수화물과 지방은 확 낮춘 그야말로 슈퍼 곡물이거든요.
게다가요, 도정하지 않은 통 렌틸콩을 그대로 다 드리니까 껍질에 영양까지 다 드시는 거예요.
제가 렌틸콩으로 밥을 지어봤는데요.
아, 이 냄새부터가 너무 고소한 게 진짜 맛있겠다.
그죠? 이게 불릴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밥할 때 넣으시기만 하면 되는데,
이야, 무슨 맛?
밤. 약간 녹두 같은 그런 맛? 진짜 고소하고요. 진짜 맛있다.
사실 영양이 아무리 많아도요, 맛이 없으면 잘 안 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고소하고요. 목 넘기도 정말 부드럽고 까끌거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간편하게 매일매일 건강 챙기시는 거예요.
아, 고소해.
오, 맛있다.
부드럽네.
진짜 고소하네.
애들도 진짜 잘 먹어요.
렌틸콩, 그 놀라운 영양의 비밀. 단백질은 닭가슴살보다 많을 정도, 두부에도 무려 3.3배, 엽산은 시금치의 2.4배, 브로콜리의 7.6배, 철분은 토마토의 12배, 무의 18배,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마늘의 4.6배, 양파의 무려 23배, 게다가 식이섬유가 현미의 7.6배, 고구마의 11배, 사과의 무려 21배, 콜레스테롤 제로, 지방과 탄수화물은 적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는 엄청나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종 영양이 풍부해 현대인의 건강식으로 인기 폭발 렌틸콩. 잠깐, 아무리 건강에 좋아도 맛없고 먹기 불편하면 렌틸콩은 고소하고 맛도 좋을 뿐 아니라 꺼끌거림 없이 부드럽게 넘어가고 밥 지을 때 넣기만 하면 잡곡밥은 물론 찌거나 볶아서 찌개, 볶음밥, 반찬, 샐러드 등 어떤 요리에도 더 맛있고 건강하게 놀라운 영양이 일반 콩보다 훨씬 저렴해 경제성까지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간편해서 더 좋은 렌틸콩. 화제 슈퍼곡물 렌틸콩 홈쇼핑 사상 초저가 찬스. 품질 좋은 청정 캐나다산으로 영양 그대로 도정하지 않은 통 렌틸콩만을 100% 1kg씩 개별 진공 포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봉. 여기에 오늘 주문하시면 세 봉이나 더 13,000원씩 개별 판매되는 렌틸콩 무려 8봉 8kg을 104,000원에서 49,800원 아닙니다. 10,000원이나 더 저렴한 39,800원.
맛도 좋고 부드러워서 요즘엔 거칠한 현미 대신 렌틸콩을 섞어 먹어요.
요즘 배가 나와서 고민인데요. 렌틸콩은 고단백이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하니까 다이어트에 아주 좋아요.
밥하실 때 따로 불리실 필요 없고요.
네.
그냥 쌀이랑 같이 안치기만 하면 끝. 정말 맛있겠다.
네, 저는요 그냥 삶거나 싸서도 정말 잘 먹거든요. 그냥 먹어도 진짜 고소하고요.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고단백에 저지방, 정말 이만한 다이어트식 없고요.
네. 맞아요.
또 된장찌개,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볶음밥, 카레, 시리얼 뭐 어디에 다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 엄청난 영양에 맛있죠, 먹기 좋죠, 또 해먹기 간편하죠.
네.
뭐 주부들의 고민 싹 해결되네요.
맞아요. 그래서 난리가 난 거예요. 여러 홈쇼핑에서 없어서 못 팔 지경인데요. 오늘 저희 정말 초저가.
1kg씩 개별 포장으로 5봉에 오늘 무려 3봉 더 8봉 드리는데 가격이요 49,800원 아닙니다.
네.
오늘 무려 10,000원이나 더 저렴한 39,800원.
그야말로 대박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 주셔서 매일매일 건강하게 해드세요.
연예인들의 건강과 다이어트 비법으로 화제가 된 일명 연예인 콩으로 각종 언론 보도, MBN 천기누설, 렌틸콩 효능 소개, 화제 포차, 단백질, 섬유질 보고 렌틸콩.
세계 5대 건강한 식품.
온 가족을 위한 슈퍼 곡물.
엄청난 단백질과 식이섬유, 철분, 엽산, 칼륨 등 놀라운 영양에 콜레스테롤 제로, 지방과 탄수화물은 확 낮아 현대인의 다이어트와 건강식으로 인기 폭발.
렌틸콩으로 식이 조절하고 있는데 먹기도 좋고 맛도 좋아요.
그렇게 콩을 골라내도 우리 애도 맛있게 먹고요. 신랑도 좋아하고 가족 모두 좋아해요.
어떤 요리에도 척척.
해먹기도 정말 간편합니다.
밥할 때 넣어주면 부드러운 렌틸콩 잡곡밥을 매일 간편하게 삶아서 그냥 먹어도 고소한 웰빙 건강식, 두었다가 카레에 넣어도 계란말이에 넣어도 된장찌개에 넣어도 더 맛있고 멸치볶음도 더 고소하게, 콩장도 더 부드럽게, 어떤 반찬에도 오케이. 각종 야채 얹어 건강 샐러드까지, 요플레 얹어도 시리얼에 섞어도 볶음밥은 물론 김밥, 주먹밥도 더욱 건강하게, 죽이나 이유식도 간편하고 고소하게, 가루를 내서 선식으로, 우유에 타서 두유로도 오케이. 그 어떤 음식에도 더 맛있고 더 건강하게. 거칠어 먹기 힘들다? 콩 골라내는 아이들? 렌틸콩은 입자가 작아 부드럽게 넘어가니까 어르신도 아이들도 모두 잘 먹고, 게다가 껍질을 벗겨내지 않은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는 통 렌틸콩만을 100% 엄청난 식이섬유로 효과적인 다이어트, 장 관리에도 오케이. 위생적인 지퍼백, 개별 진공 포장으로 사용도 보관도 간편. 놀라운 영양에 일반 콩보다 훨씬 저렴해 경제성까지. 이제 365일 우리 집 건강식은 맛있는 렌틸콩으로.
오늘 렌틸콩 5봉에 무려 3봉 더, 총 8봉 8kg. 똑같은 키로에 49,800원? 아닙니다.
저희는 무려 10,000원이나 더 저렴한 39,800원.
홈쇼핑 사상 초저가 찬스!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매일매일 해드세요.
화제 슈퍼곡물 렌틸콩 홈쇼핑 사상 초저가 찬스. 품질 좋은 청정 캐나다산으로 영양 그대로 도정하지 않은 통 렌틸콩만을 100% 1kg씩 개별 진공 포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봉. 여기에 오늘 주문하시면 세 봉이나 더 13,000원씩 개별 판매되는 렌틸콩 무려 8봉 8kg을 104,000원에서 49,800원 아닙니다. 10,000원이나 더 저렴한 39,800원. 직접 수입해 직접 판매하기 가능한 홈쇼핑 사상 초저가 찬스. 지금 전화 주셔서 매일매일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간편해서 더 좋은 렌틸콩으로 온 가족 건강 챙기세요.